저 사람 지인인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요?
갑시다. 옷 할게요.
네, 국룰은 여기죠. 국룰의 장소.
이탈리아 샷건이기 때문에 또 무조건
네, 작년 입대하기 전에도 이 맵 진짜 그 생모 내전할 때 이 맵. 아, 잠깐만요.
어?
씨.
어.
저 얘기하면서 하면 멀티플레이가 안 돼요.
<laughs>
그래요?
여기 안에 3명, 여기 안에 3명 그대로.
아, 잠깐만, 렉 걸렸어.
우리 흩어졌어. 어떡해.
좆된 거죠, 그냥.
됐어.
얘 아직 안에 있다.
야, 떨어졌어, 떨어졌어. 블루이지, 블루이지. 블루이지, 블루이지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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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블루?
그 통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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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로. 통로, 통로.
어, 씨. 동보, 동보, 동보. 럽샷.
일로, 일로, 일로.
내렸다, 내렸다. 아니, 안 내렸다. 어, 내렸다.
내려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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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다. 이거다.
짤. 팡팡팡팡팡팡. 오, 캐시.
들었어.
어.
오이. 아, 씨발. 죄송합니다. 두 명 다 온다. 짤. 짤.
나이스.
야, 빼!
예, 바로, 바로 글로 가죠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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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바로 글로 가죠. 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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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.
튀, 튀. 싹싹, 튀, 튀.
근데 지금 걔 하나 그쪽으로 가거든요. 조심하시죠. 저 라이프 1.
왜 노래가 안 나오냐?
나 여기 있을게.
라이프 1임.
봐봐. 야, 진양 죽으면 튀자, 그냥.
저 라이프 1임.
여기다, 야, 상대 오래기지 같다. 일로 와봐.
<clears throat> 거기 가자.
여기 먹자.
어.
아, 여기 좋지, 여기. 여기 아주 좋습니다.
내가 1층 볼게.
아, 이거 알팩이 아니라서 저걸 못 간다.
1층 2명 하자. 봐봐.
2층이요. 어차피 저 1라라서.
너 먼저 해. 나 1배.
내가 먼저 할게.
나 여기로 올라오고.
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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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우리 바로 앞에. 아, 씨발. <laughs> 빼빼빼빼빼.
야, 도망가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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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해랄게, 해랄게. 내가 이렇게.
도망가, 도망가.
싸우자.
대박.
콩 넣어주고 있어.
나이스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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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나이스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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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일로, 일로, 일로.
온다. 일로, 그리로 온다.
일로 또? 싸우자, 그냥.
Hi.
싸우자, 싸우자. 오, 씨발, 이거 뭐야.
텔 가능?
하나 방해.
나이스.
야, 여기 다 있자.
오케이. 미친.
여기, 여기. <laughs>
아니, 야, 왼쪽으로 갔다.
거기 안 될 것 같은데.
왼쪽, 왼쪽 갔다, 왼쪽, 왼쪽 갔다.
아까.
도망가, 도망가.
어이구.
오케이.
아이고, 아이고, 그럴 수 있습니다.
이탈리아 이거 쓰기 너무 어려운데?
라이플 넣을까, 라이플?
이탈리아.
라이플 한 명쯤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.
라이프 걸. 기방, 기방.
내가 들게.
일로 갈까?
캐치라.
아, 그냥 가자. 이거 하고 다음 판부터 기방하자. 라이프. 왔다.
아, 잠만.
아프지, 아프지?
여기 온다. 아, 개 잘하는데? 아, 또 설치야.
좋습니다. 저 여기 볼게요.
여기 온다.
오른쪽 있다. 오른쪽
여기로 온다.
밀려도 돼, 밀려도 돼.
어이구, 죄송합니다.
라이플 자. 3락, 3락, 3락. 3락, 3락. 슬래시, 라이플, 슬래시, 슬래시, 슬래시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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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야말로 아무것도 못합니다. 아, 씨발, 뭐노?
음. 누가 죽겠다 비틀다리야 이 다시 카페에서 더 괜찮아 또 아빠는 전화를 안 받아 또.
다음에 뭐 하지?
바로 오세요.
어디로 갈까요? 일로 갈까요? 오른쪽?
오른쪽에 있다.
하나 들어서 여기 광장 있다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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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, 내 앞에. 아, 씨발. 뒤에 할게요.
헬렐렐렐. 아, 하나 광장 먹자, 광장.
나이스.
일로 와.
광장이요? 아주 좋습니다.
아, 이겼다.
정말 진리가 없어요. 제가 여기 잡을게요, 그냥.
이겼어 우리.
아, 거기 있다, 신하영.
확인. Nice. My help.
여기 헬 있어. 일로 와, 일로 와.
오케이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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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나 돌았어, 나 돌았어, 나 돌았어, 나 돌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다시 가.
아, 걸렸어.
오.
아, 씨. 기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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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방. 거기가 블루기지, 블루기지. 블루기지, 블루기지. 왼쪽으로 왔어.
우리 팀 살았는데?
뭐야, 저거 왜 살아?
그러게, 나 좀 버텼는데? 왜 노?
여기 있자, 여기 있자.
아, 여기가 더 좋아.
어.
근데 여긴 어딜 가도 재밌어.
지나치 뒤에 봐줘요.
예.
여기 있다.
왔다 왔다.
가.
개재밌네, 이 맵. 예전에 ladder로 했었는데. 개오랜만에 하니까 개재밌다.
하나 온다.
해야지, 민서아. 야, 이 개새. 하나 더 왔다.
어이구.
아, 씨. 라이프 쓰레기다.
바로 여기 가죠. 답이 없어요 이거.
광장 박사, 쟤네
솔직히 상대 위치를 모르겠음.
광장 없어.
광장키? 오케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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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케이.
나왔다.
내 쪽 하나?
여기도 하나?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앙, 좋아요. 나 한 명도 못 죽이고 있어.
아, 나이스. 캐리, 캐리, 캐리 인정? 어, 인정.
좋아요.
어, 나 자폭했었는데. 씨발. 내 뒤집게.
도망갈게요 이거.
저 죽는데.
좀 뺄게요.
예, 예.
아니요?
아니에요?
아, 씨.
어이구.
어이구.
네, 힙합보이 백업하러 갑니다. 우리 뒤에서 올 것 같은데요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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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아니, 내가 왜 맞죠? 아니.
어,
아, 아이고.
어휴, 아유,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 아.
뭐야, 우리 있다.
오, 뒤에 있었네요.
안녕한 코스믹 보이 drop the beat.